반갑습니다. 요리선생 서경희가 진행하는 집밥 같은 상업요리. 오늘은 봄철에 좋은 나물 가지고 반찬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방풍으로 방풍나물 무침을 하겠습니다. 해방풍이라 하는 것은 바닷가에서 자랐다 해서 바닷바람을 맞고 크는 것이라서 해방풍이라고도 하고 갯방풍이라고도 합니다. 이렇게 생겼는 것이 끝이 약간 빨갛게 이렇게 있는 것이 야생이고요. 요즘에는 하우스에서도 많이 크기 때문에 요래 약간 어린 거, 요렇게 약간 뿌리 있는 쪽이 붉은 빛이 나는 것이 좋은 것입니다. 어떻게든 우리가 먹는 데 있어서는 다 효능은 비슷하지만 그래도 기왕이면 야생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 해방풍 또는 갯방풍 또는 방풍나물을 꼭 먹어야지 되는 이유가 우리가 살아가면서 요즘에는 중풍 많이 걸리잖아요. 근데 방풍이라는 뜻이 중풍을 예방한다는 뜻으로 방풍나물입니다. 그러니까 꼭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자, 제가 요것도 이렇게 모양새를 보고 여러분들이 잘 알아서 구매를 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뿌리가 잎사귀 줄기 있는 쪽으로 보면 막 여러 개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근데 다 쓸 수는 없으니까 하나씩 똑똑 떼서 하게 되면 이렇게 떨어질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한 것을 끓는 물에다가 데치는데 한 3분 내지 4분 정도. 요거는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요게 잎사귀가 좀 여문 편이에요. 좀 거칠다 해야지 되나? 아무튼 그렇게 좀 두껍고 거칠기 때문에 좀 오래 삶아 주셔야지 됩니다. 시금치는 넣었다가 이렇게 슥슥 흔들어서 빼면 되지만 우선 방풍나물은 조금 오래 삶아 주셔야지만 줄기 부분도 물러질 수가 있습니다. 잘 모르겠으면 삶으면서 줄기를 이렇게 한번 꼭 눌러 보셔요. 그러면 약간 부드럽게 이렇게 부서지면 다 삶겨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물기를 꼭 짜고 준비를 해 놓습니다. 여기에다가 깨분을 먼저 넣겠습니다. 깨분을 넣고요. 자, 그 다음에 된장을 작은 숟가락으로 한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작은 숟가락으로 한 개 넣고요. 그 다음에 고춧가루가 들어가는 것이 좋다 하시면 고춧가루를 넉넉하게 한 숟가락 정도 넣어 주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다 하시면 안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고춧가루를 한 숟가락 넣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드시다시피 드셔보는 것들이 많지만 나물에는 고춧가루가 잘 안 들어가잖아요. 삶은 나물에서는. 그래서 고춧가루를 좀 넉넉하게 넣습니다. 그 다음에 된장이 좀 들어갔지만 그래도 국간장을 넣고 국간장으로 무쳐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한 숟가락 정도를 넣겠습니다. 제가 계량을 하다가 보니까 조금 적은 것 같아서 좀 더 첨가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무쳐 주시면 되겠습니다. 된장이 들어갔기 때문에 풍미가 훨씬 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소금이나 다른 것을 넣고 무치는 경우도 있는데 된장이 들어갔고 또 국간장으로 무치는 것이기 때문에 다른 거 안 넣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물 무침에서도 소금으로 하는 경우도 있는데 소금보다는 발효가 된 우리 국간장으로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집에서는 조선간장이라 하잖아, 그지요? 간장을 담근 거 그걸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업장에서는 그렇게 집에서 담근 간장을 일일이 다 쓰기가 어려우니까 그냥 시중에 판매되는 양조간장으로 국간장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물조물 무쳐서 참기름으로 무쳐도 되는데요. 저는 들기름으로 하겠습니다. 들기름이 오메가3도 풍부하고 또 우리 건강에도 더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들기름으로 하겠습니다. 들기름 향이 싫으신 경우에는 참기름을 쓰셔도 되는데 이 방풍나물에서는 들기름으로 무쳐주는 것이 방풍나물에서도 향이 약간 있어요. 그것을 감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들기름을 한 숟가락 넉넉하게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고, 자, 기름을 넣고는 많이 무치지 않아요. 왜 그런가 하면 기름을 넣고 조물조물 묻혀버리게 되면 허옇게 이렇게 좀 덜 좋은 색감이 나온다 할까. 그래서 약간만 이렇게 묻혀주시면 되기 때문에 기름을 넣고는 살살 이렇게 묻혀줍니다. 전체적으로 다 어우러질 수 있도록 이렇게 묻혀서 담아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것을, 자, 업장에서는 보니까 여기에다가 이렇게 맛이 좀 더 있어 보이려고 다시다를 약간씩 넣기도 하고 설탕을 약간씩 넣기도 해요. 도라지 나물이나 고사리 나물 같은 것을 무칠 적에는 물엿도 약간씩 넣어도 괜찮아요. 그러면 특유의 도라지 나물이라든지 고사리 나물에 냄새 나는 거, 그것을 막아줄 수 있어요. 근데 집에서 식구들이 먹을 경우에는 굳이 설탕이나 다시다를 넣지 않아도 여기 아주 맛이 괜찮거든요. 근데 업장에서 사용하실 적에는 다시다도 이렇게 한 꼬집이라 하잖아, 그지요? 조금씩만 이렇게 넣는 거. 설탕도 마찬가지예요. 혀끝에서 느껴지는 단맛이 맛을 더 좋게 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살짝 조금씩 넣어 주셔도 괜찮아요. 자, 서경희를 만나면 요리가 쉬워진다. 방풍나물을 이렇게 무쳤습니다. 식탁에서도 괜찮고 업장에서도 이렇게 한 번씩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